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셨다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였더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회당장의 딸을 살리신 후에 그의 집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집이라고 하는 말에는 정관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있는 예수님의 거처가 아니면 마태의 집으로 가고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복음서에는 맹인이 치유함을 받고 눈을 뜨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후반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에 나오는 맹인 치유의 기적은 바디매오라고 하는 맹인에게 발생한 것으로서 다른 복음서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의 맹인 치유 사건과 요한복음 구 장의 실로암 사건은 서로 다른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팔레스틴 지방에는 동쪽으로부터 극심한 모래바람과 거기에다가 그 땅 위에 수분이 늘 부족해서 메마른 상태였기 때문에 바람이 불게 되면 석회석의 먼지와 같은 것 때문에 이제 안질 환자가 많이 생겼고 맹인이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본문의 다윗의 자손이여에 해당하는 휘오스 다위드라고 하는 말에 관해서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한 별명으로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람들로부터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하는 호칭으로 불리워진 것은 본문이 처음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메시아 시대의 특징을 지적하면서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과 육 절을 통해서 그때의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고 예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 메시아라면 이사야의 예언과 같이 자기들의 눈을 밝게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 가운데 하나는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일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으며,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로부터 다윗의 줄기에서 나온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편적으로 인정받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말은 두 맹인이 자기들에게는 메시아의 은혜를 입어 구원함을 받을 만한 공적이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서, 우리는 맹인들이 한 말을 통해서 그들이 비록 육신의 눈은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지만 영적인 눈은 메시아를 볼 줄 아는 눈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미 하늘의 빛을 어느 정도나마 감지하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말은 간절한 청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엘레에오라고 하는 말은 칠십 인역에서 일반적으로 히브리어 하난이나 히브리어 라함이라고 하는 말의 번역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엘레에오라고 하는 말은 인간이 인간에게 베푸는 자비를 말하기도 하고 인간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쌍히 여겨달라는 두 맹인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신 것입니다. 한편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하는 외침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에 대한 믿음의 고백인 동시에 구원에 대한 강력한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본문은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마태의 집이거나 아니면 가버나움의 예수님의 거처거나 베드로의 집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맹인들은 그동안 계속 예수님을 따라오면서 소리를 질렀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다윗의 자손인 참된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믿고 끝까지 자비를 구하며 열심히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이처럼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데는 어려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어, 방해거리도 있었고 장애물도 있었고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기도 했고, 어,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끈질긴 그들의 호소에도 불구하고 침묵까지 침묵하시고 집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맹인들의 호소에 어, 대답하지 않으시고 집안까지 들어오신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인들에게 정치적 해방자로 오해될 소지가 있는 다윗에 대한 칭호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회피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다른 하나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처럼 맹인들이 더듬거리면서 소리를 지르며 따라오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고 계시다가 집에 들어가셔서 비로소 그들에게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이는 일반인들의 정치적 메시아에 대한 강한 기대감을 억누르기 위한 조치이기도 했고 맹인들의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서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예수님께서는 나라고 하는 말을 특징적으로 사용하심으로써 맹인들에게 자신의 능력, 자신의 인격, 자신의 권위를 모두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뜻에서 질문을 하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나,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메시아를 보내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권능을 믿느냐? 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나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눈을 뜨는 기적은 구원을 얻은 자에게 따르는 표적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가 맹인을 뜨게 할 다윗의 자손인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예수에 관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여 보고 예수님께서 행한 일들을 보면서도 믿지 못하던 바리새인들과 요한의 제자들의 믿음과는 대비되는 믿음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도 불구하고 보지 못했는데 맹인들은 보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느냐고 물었는데 어, 믿음으로 대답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보고도 믿지 못하는 잘못된 믿음이 어떤 것인가에 관해서 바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보고 듣고 믿으려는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고 보고 듣고 보는 믿음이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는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셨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만지신 행동은 병을 치유하는 수단이라고 보는 것보다는 신앙을 북돋워 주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깃든 행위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에 대한 치료는 예수님의 권세 있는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님의 행위 안에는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의지하고 예수만 따르라고 하는 명령이 담겼습니다. 그것은 두 맹인들이 눈을 뜨는 순간 각자의 비참한 모습을 보게 될 것이요, 두 사람이 서로 의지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자신들이 받아왔던 눈총들 때문에 오히려 더욱 비참해질 수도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예수를 찾고 눈을 뜨고 사는 과정까지도 예수의 사랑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너희 믿음대로라고 하는 말은 문자적으로 너희 믿음에 따라인데 맹인들의 믿음의 정도에 비례해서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믿고 바라는 대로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 있는 말씀에 의해서 그들이 가장 원하던 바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들이 눈을 뜨게 된 것은 그들이 눈을 뜰 수 있을 만큼의 믿음의 분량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이 믿고 바라는 대로 그들에게 눈을 뜰 수 있도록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를 영과 육의 온전한 구원자이신 메시아로 인식하는 자에게 예수로 말미암아 실현된 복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엄히 경고하셨다라고 하는 다소 격렬한 감정적 요소가 있는 어, 자에게 대한 경고의 말을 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유대인들은 잘못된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기 조국을 독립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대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는 그릇된 메시아 관을 가진 대중들을 부추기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메시아 이적을 말하지 못하도록 이제 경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는 군중들로부터 메시아 추대를 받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온 진정한 사명을 완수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어서 본문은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눈을 뜬 이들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침묵을 지켜야 했는데 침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아마 이 놀라운 사건을 당하고 보니 너무나 기뻐서 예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선전하고 자랑하려고 하는 의도에서 기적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도들이 지녀야 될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전능하신 은혜를 믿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살아있는 믿음은 살아있는 말씀이 마음속에서 항상 역사할 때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은혜를 받아 누리려고 하는 끊임없는 노력과 부르짖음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미 받은 은혜로 만족하지 말고 은혜 위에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입은 자는 은혜를 덧입기를 사모해야 될 것입니다. 셋째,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얻게 된 구원에 대한 확고한 생각을 계속해서 간직해야 될 것입니다.